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앤트맨의 오 분 주식 종목 분석. 주식 투자에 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네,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네, 오랜만에 롯데 관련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주회사가 올해는 굉장히, 어, 좋은 모습을 보일 거라는 뭐 증권사 리포트라든지 뭐 경제티비 뉴스에서도 여러 차례, 어, 제가 들은 바가 있는데, 어, 롯데 그룹 내에서 지주 역할을 하고 있는 롯데지주, 어, 전에 롯데제과와 합병, 어, 인적분할 한 다음에 주가가 지속적으로, 어, 빠졌습니다. 보시면 이제 여기서 인적분할이 들어갔는데요. 이천십칠 년 시월 달에 분할을 하고 나서부터 주가의 흐름이 네, 굉장히 많이 빠져 있는 상황이죠. 지금 저점까지 본다라고 하면 대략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가 주가가 빠진 상황이라서 음, 많은 사람들이 물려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이 롯데지주입니다. 자, 롯데지주는 코스피에 상장이 되어 있고요. 피비알과 퍼를 보시면은, 어, 현재 주가의 위치가 정말, 어, 말도 안 되게 낮은 수치에 있다라고 보실 수도 있는데, 어, 롯데그룹 관련주가 모든, 어, 힘든 상황을 겪어내고 있죠. 자, 상장 주식수가 상대적으로 조금 많습니다. 네, 일억만 주 정도가 있고요. 이천칠백만 주 정도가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인데, 어, 대주주의 물량이 많기 때문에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는 굉장히 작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오너 일가 신동빈 외 오십사 명이 이렇게 사십일 점 육팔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사주가 무려 삼십이 퍼센트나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추후에 자사주 소각에 대한 부분이, 어, 언급이 될 가능성이, 어, 있는 기업으로 볼 수 있겠죠. 자, 동사는 식품 제조, 가공, 판매 등의, 어, 사업을 영위할 목적으로 설립이 되어 있는데, 롯데지주 같은 경우는, 어, 주 수입원이 롯데란, 롯데라고 쓰는, 어, 브랜딩 로열티하고 또 자사주, 또 배당 금액 이런 것들로, 어, 수입을 창출해 나가고 있는 지주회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가총액이 삼조 이천인데요. 어, 연간 매출액이 구조 구천입니다. 자, 매출액만 보시더라도 현재 시가총액이, 어, 현저히 낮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특히 롯데지주는, 어, 배당 강화를 수차례 했는데요.
배당액을 보시면은 이천십팔 년부터 배당을 지급을 했고요. 자, 이천이십일 년에 천오백 원까지 어, 배당 금액을 올려놓았습니다. 상당히, 어, 배당 금액을 조금 많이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 굉장히 저는 좋다라고 보고 있고요. 최근에 롯데 지주의 수급입니다. 어, 기관 쪽에서 어떤 냄새를 맡은 것인지 뭐 굉장히, 어, 폭발적인 매수가 들어오고 있죠. 삼월 십일부터 해가지고, 어, 기관 쪽에서 대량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고, 특히 이 연기금 쪽에서 네, 이렇게, 어, 지속적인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이죠. 롯데 같은 경우는 중국 쪽에서, 어, 뭔가 변화를 많이 주려고 시도를 하다가, 어, 사드, 어, 설치 이슈로 인해서 사드 보복으로, 어, 굉장히 피해를 많이 본 기업이죠. 결국에는, 음, 중국 쪽에서 미련을 버리고 유통 컨트롤 타워를 철수하겠다. 어, 요렇게, 어, 최근에 뉴스가 나왔습니다. 어, 중국 쪽에서 철수를 하고 동남아 쪽에, 어, 힘을 실은다는 모습인데요. 어, 롯데의 사드 설치 위치가 중, 경북 성주 골프장에서 배치가 되면서 중국 당국은, 어, 롯데마트 등의 뭐 소방, 위생, 환경 등으로 영업 정지 처분을 내렸고, 그 이후에 또 중국 사람들이 대대적인 불매운동에 나서면서 사드 설치에 따른 가장 많은 피해를 본 곳이 롯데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게 어렵던 롯데그룹에 어떠한 변화가 온 것인지, 어, 단기적으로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바닥 구간에서부터 지금 대략 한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 상승을 한 모습인데요. 롯데 같은 경우는 과거에 그 형제의 난이라고 해서, 어, 두 형제가 경영권을 가지고 싸우면서도 굉장히 좀 이슈가 됐었는데, 뭐 요렇게 양봉이 한번 크게 나왔던 요런 구간들이 보면은, 어, 당시에 경영권 관련으로, 어, 이슈가 되면서 급등을 했던, 어, 기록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 이제 이천이십일 년 유월 달에까지 사만 이천 원까지 주가가 상승을 했다가, 어, 단기적으로 주가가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자, 단기 하락이 대략 한 사십 퍼센트까지 빠졌으니까, 어, 요렇게 이제 주가가 빠졌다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 요 구간대에 물려있는, 어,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다. 어, 여기 매물대가 정말 많이 쌓여 있겠구나라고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주가가 올라가면서 요런 자리에서 이제 추격 매수한 사람들이 있을 거잖아요. 주가가 올라갈 때, 어, 더 올라갈 줄 알고 따라서 샀다가 주가가 쫙 떨어지니까 이제 여기서 올라갔다가 물린 사람들, 또 여기서부터 내려올 때 반등이 나올겠지 하고서 매수한 사람들이 물린 사람들이 네, 요 구간에 매물대가, 어, 굉장히 많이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롯데의, 어, 바닥 구간은 대략 한 이만 오천 원 부근입니다.
네, 요 부분의 바닥에서 한, 한번 터치를 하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반등이 나왔어요. V자 반등이 강하게 나왔으니까 이제 아마 주가가 내려가면서 조정을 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요렇게 한번 N자형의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롯데지주 지금 삼만 천칠백오십 원인데요. 어, 제가 보는 판단은 지금 자리에서, 어, 추격 매수로 따라가기보다는 어, 조금 조정을 주면서 내려오는 데까지 기다려보는 게 어떨까, 뭐 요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위에, 어, 저항 매물대가 좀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그거 보시면은 여기 삼만 이천 원 부근, 네, 요 부근에 저항 매물대가 조금 존재하기 때문에, 어, 요런 자리에서 지금 저항 매물대에 맞아서 주가가, 어, 쉽게 크게 움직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주가가 내려오면서 대략 한 이만 팔천 원 정도 자리까지, 어, 조정을 준다면, 네, 요런 구간에서 매수의 관점으로 보시는 게 어떨까, 뭐 요렇게 좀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요. 자, 월봉 차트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지주의 월봉 차트입니다. 롯데지주는, 어, 이 우량한 회사이기 때문에 이런 우량한 회사는 제가 추세를 타면서 움직인다라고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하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 추세선을 보시면은 이천삼 년에서부터 자, 이천십육 년까지, 어, 장기 추세로 주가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십 년 넘게 장기적인 상승 추세를, 어, 이뤄냈고, 이후에 고점을 찍고 나서 이제 하락 추세로 움직이고 있는데, 월봉상에서 보면 이렇게, 어, 쌍바닥을 찍었습니다. 주가가 반등이 나오면서 이제 패턴을 바꾸려면 가장 중요한 게 쌍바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렇게 주가가 쌍바닥을 한번 찍었잖아요. 위에, 어, 바닥이 더 올라가는 저점을 높여가는 쌍바닥을 월봉상에서 보여주고 있고, 위로 월봉상에서 봤을 때 강력한, 어, 매물대가 쌓여있는 구간이 여기 이제 삼만 팔천 원, 뭐 삼만 구천 원, 네, 요 구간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쌍바닥을 찍고 떨어졌던 요 구간, 네, 중가운데 중심선 부분, 네, 요 구간이, 어, 과거에도 이렇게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던 자리라서 롯데지주가 이제 추가적으로 상승을 해서 사만 원 위로 올라가려면 여기 삼만 구천 원 부분을, 어, 강한 상승으로 뚫어줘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강하게 뚫어준다면 여기 구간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어, 눌림을 주면서 횡보하다가 이렇게 N자형의 상승, 네, 이런 느낌의 상승을 좀 보여줄 수가 있을 것 같고, 지금 현재는 여기 삼만 구천 원 부근을, 어, 강하게 돌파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시점으로 보인다. 이렇게 월봉상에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바닥을 찍고 쌍바닥을 이뤄냈다는 것이 굉장히 긍정적이고, 어, 직전 여기 이제, 어, 저점으로 보여지는 요 자리 보이시죠? 이만 오천 원짜리. 네, 요 구간을, 어, 이탈하지 않고 주가가 버텨줘야만, 어, 우상향으로 주가를 틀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자리를, 어, 이탈하는 경우에 아마, 어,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주가가 밑으로 더 빠질 수 있으니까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여기 이만 팔천 원, 이만 오천 원짜리, 네, 직전 저점 자리를 깨는지 버텨주는지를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봉 차트를 보도록 할게요. 자, 주봉 차트를 추세선을 한번 이렇게 딱 그어 보시면은, 네, 이런 추세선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추세선 상단, 어, 주가가 움직이면서, 어, 추세선을 타면서 주가가 움직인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롯데지주 같은 경우는 여기 추세선에서 이렇게 지지를 받으면서 버티면서 반등이 나왔고요. 여기 추세선이 이렇게 깨지면, 여기 깨지고 내려갔을 때는 이제 저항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추세선을 여기서 뚫었잖아요. 돌파를 했고 여기서 지지를 받고 반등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 추세선을 타면서 주가가 네, 이렇게 어, 움직이는 모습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어, 이렇게 예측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롯데지주, 어, 매매 전략, 어, 대응 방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롯데지주는 롯데그룹에서 지주회사 역할을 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지주회사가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네, 시장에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롯데 관련 이슈는, 어, 지주회사가 상승하려면 자회사가 성장을 해야 합니다. 어, 롯데그룹에서, 어, 투톱으로 매출원의 캐시카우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롯데쇼핑하고 롯데케미칼인데요. 자, 롯데쇼핑과 롯데케미칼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어, 많이 상승할수록 롯데지주의 주가도 올라갈 것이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이제 롯데케미칼 쪽에서 실적에 대한 부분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저는 예상하고 있고요. 어쨌든 이 화학 쪽이 이제, 어, 업종 순환매가 돌기 때문에 아무래도 좋은 상승의 모습을, 어, 과거에 좋은 모습을 보였듯이, 어, 다시 한번 화학 업종이 돌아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특히 이제 롯데 쇼핑 같은 경우는 이제 유통 쪽, 면세 쪽에서 매출액이 가장 많이 나는데, 아무래도 코로나 이슈가 어느 정도, 어, 완화가 되면서 이제 향토병처럼 변경이 된다라고 하고, 또 해외 여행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풀리게 되면은 롯데 쇼핑도, 어, 매출액이 다시 돌아오지 않을까. 뭐 그 시점에 갔을 때는 롯데지주를 봤을 때, 아, 옛날에 정말 롯데지주 이만 원, 삼만 원 했었는데, 뭐 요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주가가 올라가지 않을까, 뭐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개인적인 예측이니까요. 이런 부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롯데지주가 또 상승하려면 신규 아이피오, 자, 신규 상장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 최근에 그 롯데렌탈이 주가가 굉장히, 어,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롯데 뭐 컬처스라든지, 어, 롯데 지알에스라든지 뭐 신규 상장에 대한 부분에 기대감이 조금 있고, 마지막으로 이제 롯데 상장 중에서 가장 핵심 키워드로 보이고 있는 호텔 롯데 상장이 있습니다. 호텔 롯데 상장은 뭐 그룹에서 수건 사업으로 생각할 정도로, 어, 굉장히, 어, 좀 준비를 많이 하는 그런 부분인데, 과거에 호텔 롯데 상장을, 어, 추진하다가 한 차례 실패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호텔, 호텔 롯데 상장을 한다라고 하면 뭐 일부 롯데 지주와 합병을 할 수 있는 시나리오도, 어, 예측을 할 수가 있겠고요. 어쨌든 롯데 지주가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어, 이슈들이 좀 있고, 아까 그 재무 상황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자사주가 굉장히 많아요. 삼십 퍼센트 넘게 자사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일부, 어, 현금을 통해서 자사주를 소각하겠다. 또 지금 배당 금액을 연마다 계속 올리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배당 금액을 올리면서, 어, 현금 확보를 하려는 부분도 있을 거고, 배당 정책 강화라든지, 어, 주주들의 재고를 하면서 조금 좋은 모습의 시그널을 보여준다라고 하면 롯데지주가 상승하는 충분한 모멘텀이 있지 않을까라고 예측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것이 좋을까요? 지금 현재 주가의 위치도 그렇게, 어, 높은 편은 아닙니다. 지금 주, 주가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좀 차트를 길게 보시면 현재 주가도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닌데, 좀 단기적으로 주가가 한 삼십 퍼센트, 어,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자리에서 추격 매수를 하기에는 약간 부담스럽거든요. 그래서 자, 분봉상에서 보시면 자, 롯데지주가 주가가 상승하면서 기관 쪽에서 매수가 들어오면서, 어, 가파르게 올랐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매수 타점은 여기 삼만 오백 원짜리 여기서부터 이만 팔천구백 원 요 자리까지, 어, 그래서 요 구간, 요 구간이 내가, 어, 매수가 가능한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삼만 오백 원에서 이만 팔천구백 원짜리까지 주가가 내려올 때 분할적으로 접근하면서 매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점에, 어, 매수를 했다라고 가정하면 주가가 반등 나오면서 올라갈 때 여기 삼만 칠천 원짜리부터 매물대가 있거든요. 자, 삼만 칠천 원에서 사만 삼천 원, 네, 요 구간, 요 구간에 매물대가 좀 있고, 어, 직전 저점 구간이었던 여기 삼만 이천 원 구간에도 있는데, 네, 요 구간들을, 어, 뚫어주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지 한번 보시면서, 어, 주가 수익을 분할 매도로 나눠서, 어, 버텨보시면서 수익을 챙기시는 게 어떨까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롯데 그룹 내에서, 어, 지주회사로 역할을 하고 있는 롯데지주 한번 살펴봤고요. 아무래도 이제 자회사의 성장을 가장 눈여겨 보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가파르게 주가가 단기적으로 올라갔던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조정을 주면 한번 접근해 볼 만하다, 이렇게 한번, 어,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죠. 어쨌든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일봉상에서 여기 지지라인이었던 이런 구간들을 잘 체크를 하시고, 주가 내려올 때 이렇게 싸게, 어, 주가를 주면은 이런 구간들의 매수를 이렇게 해서 주가 반등 나올 때 중장기적으로 끌어간다면 뭐 적게는 이십 퍼센트, 많게는 대략 한 삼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까지 기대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으로 롯데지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